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이거 끼는 거 아니야? 얘 끼면 못 빠져나가지. 내려왔고. 이거 아까 밧줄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지? 고작 이거야? 이쪽으로 길 있는데 내가 뭐 굳이 절벽 타고 깔짝깔짝 할 필요가 없지. <laughs> 그런 거 하면 뭐 어때요? 가끔 매년 도와드리면 되지. 가서 들기름 짜면 들기름 얻어오고 집사람한테 점수 따고 좋지 뭐. 뭐 그런 거 집안일도 없는데 뭐 이유가 있나? 까라면 까야지. 자, 여긴 어디야? 저 나무 낯이 익은데? 여기 촛대, 여기 촛대 거기구나. 다 나왔네요. 아, 이게 이렇게 이어지네? 알겠어. 맞아요. 저 밧줄 타고 올라갔던 건데, 절벽 제대로 타고 내려왔네. 우리 쭉 가면 사슴공터인가? 네, 사슴공터 나오고, 여기서 빠져나가면 되는데, 그 뒤로 밧줄을 또 타나? 또 있으면 밧줄 절벽 타지 뭐. 이쪽에는 뭐 특별한 건 없었는데, 아, 그래요? <laughs> 얼른 결혼하셔야지. 나이도 있는데. 저거 늑대처럼 생겼네. 고기 뜯고 앉았는데? 사슴 잡아먹나 보지? 자, 저 늑대는 개무시하고 지나가자. 넌 그거 먹어. 우리 서로 각자의 할 일을 하자. 나는 간다. 너는 뜯어라. 치사하게 따라오기 없기. 지난번 어저께 여기 지나갈 때 블리자드라서 늑대가 안 나왔었나 보네. 자, 일단 사슴 공터까지 진입을 하고, 아, 철원이 인건비. 근데 그거 군대 많아서 대민지원에서 많이 나갔었는데, 군인들이. 뭐 사실 참깨 털러는 안 가지만 모내기, 추수, 그 다음에 뭐 제방공사, 제방, 뚝, 제방이라고 해야 되나? 개천 같은 거, 하천 주변 정리하는 거.
인력 낭비네. <laughs> 아, 요즘에 안 해요? 옛날에는 인사계가 동네 이장하고 마주 그냥 배 맞추고서 그냥 껍벅하면 사람 끄집어내가지고 일 시켰는데 아마 뒤로 엄청 받아 챙겼을 거야 아마. 뭐 한 30명 보내주면서 10만 원, 10만 원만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퉁치고.
Thank goodness. Made it through another night.
인사계들은 뭐 뒷주머니 차는데 거의 선수들이지 선수들. 자, 지금 제시가 날씨가 지금 굉장히 쾌적한데 무난하게 빠져나가고 있어요. 여기가 저 밑에가 사슴공토 같은데? 아, 그래요? 저쪽인가? 이쪽인가? 잘 모르겠다. 어느 쪽인지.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 같은데? 까마귀 끼룩끼룩 날고, 여기 맞네. 여기가 사슴공토죠? 저 밑으로 내려가면 왔던 길 그대로 돌아 나가는 건데, 다른 데 탐험하면서 갈까? 예, 자작나무가 있으면 또 캐고 그러는 게 좋으니까. 여기 상자 이거 안 뜯어봤는데 상자 한번 뜯어봐야지 또. 예, 지난번에는 톱이 4구가 없어서 내가 손을 못 댄 상자가 이거지. 톱을 3개나가 들고 내려왔는데 이런 거 뜯어줘야지. 안 좋을 수밖에 없죠. 나도 그랬는데 철원에서 근무할 때 바가지 얼마나 쉬운데. 특히 제일 유명한 게 PC방이었어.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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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짤까락. 뭐가 들었나?
This will come in handy.
가죽이야 왜? 아이, 필요 없게. 토끼 가죽 같은 거 필요 없는. 49kg니까 그냥 가져간다. 몸무게가 버티니까 간다 그냥. 자, 이리 내려가면 길이 있을까? 뭔가 올 것 같은데. 아직도 뭐 바가지 많네. 아직도.
요 주변은 제가 요즘 PC방 안 가서 여기 아직 시세 1시간에 한 1200, 300원 할걸요? 시설도 좋잖아. 철원 지역은 시설이라도 좀, 시설도 개떡 같으면서 비싸긴 무지하게 비싸지. 여관비, 맞아. 특히 여관비 맞다. 부모님이 이제 면회를 딱 오면 여관에서 자야 되는데, 여관비 그때 진짜 20년 몇 년 전인데도 그때 거의 10만 원 가까이 뜬 것 같은데. 엄청 비싸게 바가지 씌우더라. 야, 저 멀리 여기만 내려가면 되나? 이 절벽 타면 되는 건가? 그때 왜 많이 왔는데, 자, 여기 절벽 탈 수 있는 각인지 한번 확인하고, 이거는 그냥 낭떠러지 같은데? 저쪽 절벽이 탁탁탁탁, 저쪽 절벽 타면 되겠네. 저기서 내려가면 되네. 저 위쪽에 한번 가봐야지. 뭐가 아니에요? 난 돈을 실제로 우리 부모님을 그렇게 내셨는데 10만 원까지는 안 됐었나? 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1박 하는데 얼마였더라? 기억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정확히는 안 나네 사실. 오, 여기는 뭐야? 아, 여기 밧줄이다. 아, 그래요? 거의 10만 원 가까이 냈던 것 같은데. 이쪽은 절벽이 살발한데? 예, 여기는 살발해. 저거 메아리 골짜기 같은데 저쪽은 타고 내려갈 깜냥이 안 나온다. 이쪽에서 타고 내려가야지. 네, 페노밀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채팅 처음 치신, 제 방송에서 채팅 처음 치신 거죠? 아까 이쪽이 좀 타고 내려갈 만 했는데 절벽이. 여기 맞지? 자, 등산! 자, 암벽 등반, 맨손 암벽, 맨손 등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대단한 거지. <laughs> 전국적으로 글랑겨야지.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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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제시야. 발목 비면 안 돼. 피곤해. 자, 내려왔다. 이제 거의 산정호수에 온 것 같은데.
<laughs> 요즘엔 SNS가 참 그런 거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지나친 바가지는 좀 빼야지. 매너밀님 썰렁 하시겠어요? 유튜브 친구들 하면서 인사했는데. 유튜브에 계신 분들 채팅 좀 쳐주세요. 매너밀님이 인사하시는데. 얼마나 지금 무안하시겠어. 채팅 안 치다가 한번 쳐보셨는데. 네, 안정호님 계셨군요. 이쪽으로 쭉 가면 다 내려온 것 같은데 밧줄 두 번이고. 아, 몸은 무거운데 굉장히 빨리 내려왔네. 예, 아직도 새벽 아침이 아침. 온도는 영하 2도. 자작나무 따위는 더 이상 없는 건가? 어디 있을 텐데 내가 여기 지리를 몰라갖고 좀 못 찾는 건데. 자, 요번에는 이 지금 사실 제시는 이제 탐험이 거의 끝났죠. 맵마다 미탐험 지역이 좀 남아있긴 한데 요거는 아마 월요일 정도? 월요일 정도에서 끝을 내고 저장했다가 나중에 한가할 때 또 하면 되고, 이번에 스토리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야, 동굴이다. 지금은 동굴 갈 필요도 없고, 여기에 올라온 목표 중에 하나가 곰탱이를 잡아야 되는데 엔딩이 없어요. 그냥 캐릭터 죽을 때까지 하는 그런 약간 컨셉이 독특한 게임이에요. 들리는 소문에는 1000일 이상 살았다는 분도 많은데 유튜브 같은 데 동영상 올라오고, 저는 능력이 딸려서 1000일 그렇게는 못 살고. 무슨 소리야? 김준호? 어느 분 얘기하시는 거지? 아, 준우님 말씀하시는 건가? 여기가 어디야? 신나게 절벽 타고 내려오긴 했는데 이상한 소리 났는데 지금?
저쪽이 길일까 이쪽이 길일까? 네, 지금 지역은 상당히 낯선데 뭐 온도는 따뜻하니까 괜찮은데 낯설어 낯설어. 사실 지금 들고 있는 거 그대로 가지고 농장까지 가면 좋은데. 아이, 놀랬잖아 이 자식아. 야, 마치 지가 늑대인 양 달려드네. 살발하게. 와우. 아, 저기가 산정호수인가? 이거 타고 내려갈 수 있나? 절벽? 무섭다. 저쪽 뒤로 내려가면, 예, 외나무다리 있고 그 뒤로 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지금 뭐 시간이 급한 것도 아니고 이제 뭐 아직 정오도 안 지났으니까 날씨가 뭐 혹한도 아니고. 여긴가 길이? 예, 예. 김준우 씨 아닌가? 맞을 거야. 준호 씨였던가? 아, 나 이름을 못 외워. 건강검진 받고 어제 쉬었다가 어젯밤에도 새벽에 간다고 얘기했는데 토요일이니까 젊으신 분이니까 놀아야지. 여기도 어째 느낌이 쎄한데? 산정호수는 제가 많이 갔죠. 거기가 또 1동, 2동 막걸리도 유명하고. 저기로 빠져나가는 건가? 아, 여기 맞네. 다 왔네. 일단 산정호수는 거의 다 왔네요. 아이고, 맞바람 무섭다. 이게 이제 뒤쪽으로 돌아가는 길이니까 쓱 가면 돼. 야, 저거 사람 얼굴처럼 생겼네요. 바위가. 문신까지 딱 있고 코, 눈, 얼굴 외양인데 완전히 일부러 만든 건가 저거? 잘 만들었네. 자, 이쪽에 사슴 한 마리가 쓰러져 있군. 아, 이거 보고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구나. 자, 여기 무스 자국이 있지? 설마 또 있어, 무스가? 아니겠죠, 이건? 자, 이제 곰탱이가 나오는 섹터인 것 같은데 아, 조심해서 가자. 곰 만나면 저도 거기서 갈비는 안 먹은 거야. 여기 꼬리날개 그쪽이잖아. 무스 잡아먹은데. 내가 무스 잡은 데네. 이쪽이랑 연결돼 있지? 나는 반대로 갔다고 봤는데. 다 왔네요. 호수까지. 여기 늑대들 다 젠됐나? 신나게 때려잡았는데. 스바, 이거 보급상자인가? 다 뜯어봐야지. 아, 무거운데 나중에 뜯을까? 몸이 너무 무거워서 지금 나와도 들지도 못하니까. 이거 확인만. 안 뜯은 거지 이게 다 아마? 톰 내구도 때문에 내가 손을 안 댔던 것 같은데? 안 뜯었네. 보급상자는 뭐 나중에 뜯으면 되고. 저쪽인가? 나가는 데가? 아, 이게 진짜 늑대한테 공격당할 때는 진짜 실감나요. 이 사운드가 너무 좋아. 헤드셋 끼고 들으면 진짜 내가 공격당한, 내가 그래서 깜짝깜짝 놀래잖아, 아직까지도. 여기는 이제 비행기 추락은 아까 제가 방송 시작 저 산 꼭대기에 추락하고 저기에 이제 비행기 꼬리 부분이 정상에 있고 그 다른 부위들, 뭐 앞부분, 옆부분 그런 데가 이렇게 사방에 지금 비행기가 추락해서 조각조각 흩어져 있는 곳이에요. 이 팀볼프산 전역에 저런 비행기의 그 부품들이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재밌었겠네. 그래서 여기 돌아다닐 때는 저런 부품들, 뭐 엔진 부품, 꼬리 날개, 날개 이런 거 보고서 위치를 가늠할 수 있죠. 이게 더롱다크가 다른 거 뭐 점프 안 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지도가 아주 개판이기 때문에 저런 거 이정표로 삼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길 못 찾아요, 잘.
거진 다 왔다.
Whoa! That's sore.
양 많어? 양 많아, 양 많아. 이쪽에 늑대들 다 젠 됐겠죠? 저기 한 마리 오른쪽에. 그러니까 이거 설정이 좀 경사진 지역으로 올라갈 때 마치 그 손으로 찝고 올라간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왜 산 탈 때 나무 같은 거 잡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지 뭐. 이리 와. 늑사장. 자, 미끼 없이 후드려 잡는다. 왜 안 와? 왜 안 와? 안 오면 형이 그냥 터프하게 하지. 아우, 제시 활 잘 쏴. 여기 곰 조심. 여기서 내가 곰한테 이연봉을 당했죠? 이제 젠 됐을 거야. 시간이 충분해. 그리고 곰이 젠 됐으면 그놈은 잡고 가겠습니다. 복수해줘야지. 없나? 사슴이 또 뛰어노네. 설동비박이라는 거, 뭐 이글루도 잘 버티긴 하니까 따뜻은 하겠지. 바람을 일단 막아주면 확실히 따뜻해지니까. 해본 적은 없는데. <clears throat> 눈이 진짜 많이 내릴 때는 뭐 교통이 좀 불편해지긴 하지만 진짜 폭설로 푹 내렸으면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저도. 철원에서는 눈 많이 내린 거 많이 봤는데 서울에서는 제가 살면서 한 번이었지 언제인지 지금 기억이 가늘가늘한데 한 2006, 7년도 경이었나? 그때 서울에 완전 폭설이 내려가지고 자동차를 길에다 버리고 퇴근한 적이 있는데. 저 자식 사슴 잡으러 가는 거야? 구경해야지. 사슴이 이기나요? 늑대가 이기나요? 나한테 오고 난리야.
크, 제시 봐라. 미끼도 필요 없댄다. 아주 기집애 났어. 근데 추워도 뭐 그거는 그렇긴 하지. 예, 추워지면 온도 모르겠어. 봐야지. 일기예보고 다 믿을 수도 없고. 날씨 추워지면 힘든데. 근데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더운 게 낫긴 한데, 아우, 먹을 거 봐라 그냥. 넘쳐 흐르네. 야, 이거 바로 철수해도 되겠는데? 문 닫아. 자, 일단 널어보자. 여기다가 고급 도구 하나 내려놓고, 바. 그리고 내장들은 다 말랐고, 이거는 수리 한번 때리고, 늑대 코트 잠시 수리해주고. 예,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자, 수리 끝났고, 사슴바지도 수리를 해버릴까? 어차피 이거 들고는 내려가기 귀찮으니까. 수리하시고요. 내일은 팀볼프산을 벗어나야죠. 됐고, 일단 말릴 건 말리고, 토끼 가죽도 4개가 있는데 토끼 장갑 어때? 지금? 88% 수리해. 다 수리, 다 수리. 올 수리, 올 수리. 100% 됐고, 이쪽에 토끼 가죽 내려놓고, 아, 서랍에 넣으면 되겠다. 쓸데없는 것도 서랍에 좀 넣어. 야, 여기도 많다. 뭐 아이템. 항생제는 갖고 내려가. 갖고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탈나요. 조심해요. 괜히 잘못되면 어떡해. 날도 추운데. 철편은 갖고 내려가고, 다 가져가고, 먹을 거 필요 없고, 도구 중에서 후진톱 하나 내려놓고, 도끼도 후진거 하나 내려놓고, 칼도 하나 내려놓고, 이쪽에 이제 이런 아이템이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준비를 해야지. 망치는 여긴 필요 없으니까 갖고 내려가고, 42kg.
42kg. 철편을 가져가고. 일단 밧줄 또 두 번 타야겠네. 벙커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 지금은 피로도 때문에 못하고 하룻밤 묵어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할 게 무스 가방, 물이나 만들까? 나무도 많은데 뭐 물이나 만들지 뭐. 촉진제 바로 써. 이 정도 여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뿅뿅 뿅. 자, 물이나 찍어 만들어 봅시다. 물 왕창 만들어 놓고 여기다 가져가진 않고 그냥 놔두고 가려고요. 지금 할 게 없어. 시간 보내니까.
I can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
제시야, 부지런히 만들어. 물은 뭐 널널하, 불은 널널하니까. 시간이 아직도 밤이죠? 초저녁이야. 더 시간을 보내야 잠자. 바람 소리가 예사롭지 않은데, 근데? 슛, 슛. 너무 많이 만들었나? 일단 물을 좀 내려놓고. 많이 만들었네. 8리터. 10리터 내려. 지금 아직도 초저녁이라 오늘 밤에 아예 불 켜놓고 자자.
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
11시간. 계속 물을 찍어 누르겠습니다.
God, I have never been so hungry in my life.
바람 소리가 가라앉질 않네.
서울 가면 왜 미친놈이라는 소리 왜 들어요? 이제 바람이 잦아드네.
I'm not going to be able to carry this load for much longer.
<clears throat> 자, 제시가 이제 팀버울프산에서 마지막 일정을 하고 있어요. 해가 뜨면, 아, 이제 자도 되겠네. 이제 자도 되겠네. 8시간? 나무 켜. 너.
I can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
횃불 하나 들어보고. 자, 시간 짧은 건, 오, 61% 새 거였구나. 자, 뭘 먹을까?